가만히 생각을 해봤는데, 아니 이거 부캐 하나 더 하려고. 왜냐면 탱이랑 감자가 너무 겹치니까 부캐는 좀 여유있게 키우고 본캐만 좀 열심히 키우고. 근데 이게 가디언을 굳이 얘까지 노리지 말고 얘에서만 40강 해도 솔직히 그냥 이거 전설 뽑은 애들이랑 비빌 것 같아. 이게 다구리 싸움이라 굳이 뭐 전설까지 안 가도 될 것 같더라고. 아, 이거 키울까 말까. 아, 씨발. 형들, 본캐 올인해라 1번. 그냥 딱 이거는 한 300만원 정도만 투자해서 영웅 40강까지만 만들고 써라. 야, 60까지는 솔직히 영웅 40강만 하면은 충분하거든. 저를 위해서는 슈터? 오케이. 영웅까지만 만들게요. 형들, 제일 좋은 영웅 인형이 뭐야? 슈터한테 좋은 영웅 인형. 공체가 낫다고? 방체? 맥키가 좋다고? 공이 좋지. 무조건 공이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공격력을 포기하라고? 아닌데 몹을 빨리 잡아야 되는데 무조건. 왜 나랑 생각이 좀 틀리지? 그냥 나오는 거 하자. 공방이고 뭐든 간에. 맞지? 영웅 한 마리는 뭐 안 나오겠냐. 한 번에 딱 5번 돌려서 5번은 도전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아니, 3개 중에 하나 잘 안 뜰 수도 있어. 끝. 나왔어. <laughs> 야, 끝났어. 고스 나왔어. 공방. 공방 바로 나와버렸어. 잠깐만. 됐다. 이거 존나 많다. 그렇지. 야, 휘르가 더 좋냐? 야, 영 2개 뽑았어. 금방 나온다니까. 방체야. 야, 근데 치명타 피해가 있네. 휘르가 훨씬 더 좋아 보이는데? 형들, 공방이야 방체야? 공방이 낫지 않냐? 아니 왜 방체라 그래? 그러니까 스킬은 얘가 더 좋아. 치명타 피해 침묵 저항이고 얘는 엘리트 몬스터 피해야. 영웅은 방체, 전설은 공방. 그게 맞나? 영웅이니까. 이게 최고급은 아니니까. 마발이라 버텨야 되니까. 그러네. 이 캐릭은 메인이 아니잖아. 그렇지. 메인이 아닌데 무슨 주잡을 싸고 있었네. 두 개만 더 뽑으면 전설이라고? 저 개새끼가. <laughs> 진짜 이거 만약에 지금 나 이거 형들 150만원 정도 투자하는 것 같은데 진짜 150에 전설 한 마리면 진짜 초대박 아니냐? 한 방에 뜰 수도 있어. 아니 솔직히 닝구 형도 200만원 밖에 안 들어갔고 랑츠 300. 어? 저도 안 들어갔다고 다들. 이거 나오면 진짜 그냥 게임 끝나는 거지. 형, 그리고 나 이제 이거 뽑는 방법 알았다? 보여줘? 자, 여기서 3번 연속 다 올록색. 그렇지.
됐어. 이거 나온다. 됐다. 이거 영웅이다. 야, 하나 넣어버려. 경험치기. 이거는 영웅 무조건 하나. 여기서는 무조건 100% 영웅. 아이, 그냥 나온다고. 내가 이게 그렇게 막 연속으로 실패 안 해요. 무조건 영웅 한 마리. 봤지? 맞지? 무조건이라 그랬다. 일단 영웅 한 마리 또 get. 아이, 그냥 코스야. 봐봐. 타이밍 잡는 거 예술이야. 영웅까지는 이렇게 많이 뽑을 수 있어. 근데 이걸 진짜 한 번에 만약에 나한테 다시 기회를 준다면 나는 전설 뽑는데 더 1,000만 원 절대 안 들어가. 그냥 500 안에서 무조건 끊을 수 있어. 이제 알았어. 왼쪽 좋다. 어? 과정이야. 하나만 돌려도 영웅이다 이거. 아, 가자. 뭐 5개까지 필요 있냐? Nope. 지금 타이밍이 너무 좋아서 참으려다가 참겠습니다. 아 진짜 씨. 잘못된 것 같다. 아, 또 깊어졌다. 씨발 이게 왜 이런 시작을. 아, 경험치도 일단 다 넣을게요. 아, 이거 씨발 돈을 너무 많이 써서. 떴다. 게임 끝. 하나 돌렸는데 경험치 4개로 프라마 뽑아버려. 죽여버려. 봤어? 경험치 4개로 그냥 뽑아버려. 두 번은 돌릴까? 이왕 하는 김에 조금만 더 하면 이거 두 번 돌릴 수 있을 것 같거든? 두 번만 돌리면 이거 될 것 같긴 하거든. 이게 씨발 감자련 때문에 괜히 씨발 방송하라고 보조 캐릭 키우다가 씨벌년 대리 생각하다가 내가 좆돼버렸네 씨. 아, 영웅이 뽑기 쉬울 땐 존나 쉬운데. 야, 뽑기에서 하나만 더 줘봐라.
형님 합성 안하고 뽑기 계속하면 영웅 확률 올라가던데 알고 계세요?
아, 영웅을 러쉬를 하면은 확률이 올라간다고? 어떤 새끼가 그럽니까? 뭐 뽑기는 해봤습니까?
디코 키셔서 여포 형님께 설명 좀 들어보세요.
아, 여포 형이 그랬다고? 그래? 아이, 그냥 뽑는 거 보여줄게. 봐봐! 여기서 그냥 영웅 두 마리 뽑아버리라니까, 오케이? 걔 족같은 게임일세? 왔다! 왔다! 찬스 왔다! 딱 좋죠? 딱 좋죠? 이 타이밍 잡으려고 그동안 자, 들어간 돈 한 220만원 들어갔나요? 220만원으로 전설 뽑겠습니다. 어제와 같은 실수는 없어요. 느낌 존나 좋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저예요. 뽑기 황제, 초계 황제, 타이밍의 황제, 러쉬의 황제, 실패해본 적이 없는 남자, 손대면 결국에 성공하는 남자, 수많은 수식어를 달고 있는 남자, 화끈한 남자, 깔끔한 남자, 축손 조성태 갑니다.
뭐야? 아, 씨발! 이 씨발 게임이, 아유! 와, 이건 아니, 아, 개빡치네. 이거 뭐야?
그놈은 낚시를 하는 거요. 그놈은 그냥 미끼를 던져본 것이고 그것을 확 물어본 것이요.
와, 씨. 형들, 이게 무슨 운명의 장난입니까? 마일리지 9460. 하나 더 뽑을 수 있고, 좀만 더 쓰면. 한 번만 더? 어? 나왔다. 마일리지를 씨발 왜 안 차는 거야? 9730, 9820. 네 번 더 누르면 되네? 한 번, 두 번, 세 번. 왔어. 타이밍 너무 좋아. 자, 들어간 돈 200 얼마예요? 여지껏 최소 금액으로 뽑은 사람 누구야? 닝구형 얼마에 뽑았어? 나 230만원 정도로 죽여버리겠습니다. 랑츠 300 들어갔다 그랬습니다. 한 230 정도 들어갔거든요. 아! 아, 씨발. 아, 진짜 영웅 한 마리만 뽑으려고 그랬었는데 왜 주잡 산다고. 아, 왜 두 마리가 나와가지고 병신같이 한 마리만 나오지. 아, 형들 나 좀 말려요 좀. 뻘짓하면. 안 말리고 뭐 했어? 아, 형들이 말리면 듣진 않음.
들어쳐먹는 신용이라도 해야 말리죠. 어비스한테 무과금 나고 우리 뼈마리를 쳐버리네.
아유, 잠탱이 형님 가족이 되신 걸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소중한 후원 감사드려요. 예, 형들 탓을 하는 건 아니고요. 예, 제가 잘못했네요.